천사는 오후 세 시에 커피를 마신다. 천사는 오후 세 시에 커피를 마신다. 그런 책을 읽었습니다. 목사님이 쓰셨는데 많은 것을 생각하게 했습니다. 오후 세 시, 오후 세 시. 직장에 다니는 분이면 넥타이 매고 단정히 입고 근무하다가 오후 세 시쯤 되면 넥타이도 좀 헐거워지고 옷도 좀 그러고, 그때가 중요한 때인데 어떤 사람은 그래, 남은 하루 열심히 살아야지. 넥타이 새로 매고 옷도 새로 딱 하고 그리고 오후를 시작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얼마 안 있으면 끝나는데 뭘 그럭저럭 그러고 하루를 보내는 사람이 있어요. 여자 같으면 아침에 예쁘게 화장했는데 오후 세 시쯤 되면 화장도 좀 지워지고 약해지고 또 정신도 잡섰으니까. 어떤 여자는 다시 입술도 칠하고 화장도 좀 고치고 머리도 새로 빗고 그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오후를 지내는데, 어떤 여자분은 조금 있으면 이제 끝나는데 뭐 그럭저럭 있다가, 누가 인생을 바르게 아름답게 살까요? 바로 그런 교훈을 주는 책이에요. 그래서 천사는 오후 세 시에 커피를 마신다. 생각하며 살아야 됩니다. 인생을 그냥 살지 말고 생각하며 살아야 돼요. 아침부터 살아온 생활을 한번 반성하고 그리고 마음을 가다듬고 오후를 산다면 그 인생이 아름다워지지 않겠습니까? 특별히 우리 신앙인들은 늘 생각하며 살아야 돼요. 그죠? 하루를 그럭저럭 때운다, 넘긴다, 그렇게 살면 그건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오늘 읽은 이 말씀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은 시를 많이 썼어요. 시가 뭐예요? 그 사람의 생각과 그 사람의 삶이 녹아져서 쓰여진 게 시잖아요. 시편의 거의 대부분이 다윗의 시거든요. 그걸 보면 다윗은 생각이 많았던 사람이고 신앙의 경험이 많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뭘 생각하며 살아라.
다윗은 세 가지를 생각하라고 가르칩니다. 첫째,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을 생각하며 살아라. 두 번째, 내 인생의 짧음을 생각하며 살아라. 세 번째, 내 인생 무엇을 위해 사는가를 생각하며 살아라. 이 교훈을 오늘 말씀이 주고 있습니다. 첫째, 내 인생 마지막 날을 생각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은 생일날이 있듯이 죽는 날이 있어요. 이거 없는 사람 없어요. 태어났으면 꼭 죽어요. 그러니까 생일날, 죽는 날을 같이 갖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생일날은 잘 생각하지요. 일 년에 한 번씩 꼬박꼬박 내 생일을 챙기는 분들도 있죠. 그죠? 아, 생일날 귀해요. 뭐 생일날 파티한다고 그건 나쁜 건 아니에요. 좋은 거죠. 생일날을 기억하세요. 근데 생일날을 기억하는 만큼 나의 마지막 날도 생각하며 살아야 돼요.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미련한 자의 마음은 늘 잔치집에 가 있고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느니라. 왜 미련하다, 지혜롭다는 말을 그렇게 했을까요? 여러분? 그저 먹고 마시고 뛰놀고 그저 육신의 즐거움만 생각하는 것은 어떤 인생이다? 미련한 인생이다. 그건 미련한 인생이다. 인생을 미련하게 사는 자라고 말해요. 초상집은 뭐예요? 한 인생이 끝인 그게 초상집이잖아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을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게 지혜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내 인생의 마지막 날 나의 모습은 어떨까? 좀 생각해야 돼요. 어떤 사람은 지금은 화려하고 아름다운 것 같은데 내 인생 마지막 날 추한 모습으로 바뀔 수 있어요. 내 인생이 비록 지금은 별 볼 일 없고 초라한 것 같지만 내 인생의 마지막 날 아름답게 하나님의 축복받는 모습으로 바뀔 수 있어요. 꼭 생각해야 돼요.
이 말씀 들으니까 누가 떠올라요? 성경에 가장 적합한 부자와 나사로. 맞아요. 부자와 나사로. 부자는 살았을 때는 화려했어요. 그런데 마지막 날 추했습니다. 나사로는 비록 병들고 가난하고 거지 같은 그런 삶을 살았지만 마지막 날 아름다워졌죠. 그래서 아브라함 품에 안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어, 오늘 내 모습만 생각하지 말고 내 인생의 마지막 날 내 모습은 어떨까 생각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 절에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해 주십시오. 내 마지막 날이 언제인지, 내가 앞으로 살아야 할 날이 얼만큼 되는지 알게 해 주십시오. 지금 다윗은 내가 죽는 날이 몇 년, 몇 월, 며칠인지를 알려달란 말이 아니죠. 내 남은 인생 정말 겸손하게 열심히 살아서 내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이 되게 해 주십시오. 지금 그 기도입니다. 죽는 날 알고 싶다 그 말이 아니에요. 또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나의 연약함. 내가 인생임을 알게 해달라는 겁니다. 인생은 뭐예요? 하나님의 창조물이지요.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 의지하며 살아야 돼요? 하나님 의지해야 돼요. 인생은 연약한 존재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자기 인생이 강한 줄 알아요. 내가, 내가, 내가. 내가 건강하니까 나는 연약한 인생 아니야. 나는 돈이 많으니까 내가 왜 연약한 인생이야? 이게 어리석다는 거예요. 인생이 뭔지를 모르는 사람이라는 거죠. 다윗은요, 하나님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해주십시오 하는 이 말은 내가 한 번이라도 교만해가지고 교만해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지 않고 멋대로 살고 그러지 않게 해주십시오. 언제나 하나님 의지하고 살게 해주십시오. 그 말입니다. 다윗은 그대로 살았어요. 그래서 열왕기상 이 장에 보면 다윗이 이제 마지막 죽기 전에 사랑하는 아들 솔로몬을 앞에 놓고 어, 유언을 합니다. 그때 이렇게 해요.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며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거라.
힘써 대장부가 되거라. 그리고 꼭 기억해라. 여호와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꼭 지켜라. 그러면 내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 거다. 자기가 그렇게 살아온 것을 지금 솔로몬에게 지금 가르쳐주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은 연약한 존재예요. 교만하지 마세요. 마치 하나님 없이 살 것처럼 아니에요. 우리는 언제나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을 생각하며 삽시다. 두 번째, 내 인생의 짧음을 생각하라. 오 절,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의 앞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다윗이 시적인 표현이죠. 자기의 인생이라는 게, 자기의 날이 지금까지 살아온 날을 돌아볼 때 한 뼘 길이만큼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인생 손으로 꽉 잡을 것 같지만 안 잡혀요. 한 뼘, 한 뼘. 인생이 한 뼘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 묵상하면서 이제 제가 논산중앙교회 온 지 벌써 이제 이십팔 년째 들어가요. 햇수로. 한 뼘이 한 뼘. 한 뼘 같아. 금방이에요. 인생 짧아요. 그걸 알아야 돼요. 한 뼘이에요, 한 뼘. 짧음을 아는 사람은 낭비하지 않지. 너무 인생이 짧으니까. 낭비하지 않고 자기 인생을 어디다 투자할까요? 가치 있고 좋은 것에 투자하겠지요. 그러니까 인생의 짧음을 알아야 돼요. 종종 그러지요. 아이고, 오늘 못하면 내일 하지. 물론 맞아요. 오늘 못한 일 내일 해야 돼요. 그러나 이거 꼭 아셔야 돼요. 오늘은 지나가면 내 일생 중에 다시 오지 않는 날입니다. 똑같아요. 내일은 내일이지 오늘이 아니에요. 내 인생이 이렇다면 오늘이 지나가면 그건 영원히 다시 오지 않아요. 누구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하루가 지나가면 하루만큼 내 인생이 짧아짐을 아셔야 돼요. 다윗은 그걸 아는 거예요. 내 인생 지금까지 살아온 많은 인생이 한 뼘 길이만큼도 안 됩니다. 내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주님은 하나님이시니까 영원한 존재잖아요. 영원 앞에 내 인생 뭐 구십 년, 백 년 그건 그건 진짜 없는 거나 마찬가지. 그러니까요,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뭘 생각하게 하는 거 아니? 인생은 짧다. 그러나 천국은 영원하다. 그러니까 짧은 인생 보고 살면 짧은 인생으로 끝나요. 영원을 바라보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거죠. 주의 앞에는 내 인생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말하기를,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다고 하는 것도 진실로 사실을 보면 그거 허사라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사람들. 난 건강하니까 뭐 내가 뭐 나는 젊은데 뭐 내가 뭐 나는 뭐 이렇게 뭐 기반 다 닦아놓고 아, 나는 든든히 서 있다. 그것만 보는 사람은 허사라는 거예요. 그게 허사. 그러니까 영원을 보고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은 다 똑같은 생각을 가져요. 모세도 시를 썼어요. 모세. 그게 시편 구십 편입니다. 그게 모세가 쓴 시예요. 찾지 마세요. 제가 읽어드릴게. 똑같은 생각입니다. 모세도 이렇게 노래합니다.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 순간 같을 뿐입니다. 푸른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이게 인생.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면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똑같잖아요. 다윗의 노래나 모세의 노래. 믿음의 사람은 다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도 똑같은 생각을 갖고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가 내 인생 무엇을 위해 사는가 생각하라는 거예요. 육 절입니다. <clears throat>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근데요, 오 절과 육 절 사이에, 오 절과 육 절 사이에 셀라란 말이 있어요. 가로하고 셀라. 있지요? 어, 셀라. 이건 뭔 뜻인고 하니, 이 시편은 시예요. 또 유대인들은 이 시를 읽을 때 이게 높낮이 음률을 주어서 읽어요. 셀라란 말은 높이라 그 말이에요. 높이라. 그러니까 다윗이 시를 쓰면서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부터 내 마지막 날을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생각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인생이 짧음을 생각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면서 막 은혜가 되어서 소리가 높이. 자세히 들은 분은 느꼈을 거예요. 제가 일부러 사 절, 오 절은 조용히 읽었고 육 절부터는 조금 크게 읽었어요. 어떻게 읽었는지 그냥 뭐 지나가니까 난 몰라 뭐 그런 분들 있겠죠. 제가 일부러 크게 읽었습니다. 소리를 높여서. 그러니까 잘 봐요. 진짜 은혜로운 사람은 마지막 날에 대해서, 내 인생이 짧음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 앞에는 영원한 천국이 있다는 얘기를 듣거나 생각하면 음이 높아져야 돼요. 아, 그래! 정말 그렇지! 높아져야 돼요. 근데 대부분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런 소리 들으면 이게 내려와. 거꾸로. 셀라가 아니고 반대요. 라셀인가? 저가는. 내려와. 올라가야 되는데 말이에요. 올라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일 들을 때 아멘 해야 돼요. 아멘. 그게 인생을 바로 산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니까 그림자같이 다닌대요. 그림자같이. 이게 무슨 말일까요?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그림자는 눈 감고 있으면 난 못 보지. 절 봐요. 눈 뜨고. 실체가 있으면 거기에 생기는 게 그림자예요. 이건 실체가 아니에요. 이게 진짜지. 이건 가짜거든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림자같이 살아요. 뭐예요? 가짜 인생을 산다는 거예요. 가짜. 가짜 너무 좋아해요. 진짜는 이건데, 진짜는 영혼을 보고 살아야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데 그거 말고 가짜, 그림자 따라 사는 거예요. 그림자처럼. 가짜. 가짜. 그래서 교회 안에도 가짜가 많잖아요. 가짜, 가짜. 이건 그림자처럼 사는 거예요. 그림자는 이거 없으면 없어지는 거예요. 그 허무한 거예요. 우리는 진짜를 살아야지 가짜를 살면 안 되는 거죠. 아멘이죠.
헛된 일에 소란하며 그랬어요. 헛된 일에 소란하다? 소란이란 말 알잖아요? 시끄럽고 어수선하다. 어떤 사람 보면요, 다 열심히 사는 것 같아요. 열심히. 근데 헛된 일에 열심히 헛된. 되게 헛된 일이란 뭔고 하니 육신만을 위한 일. 육신만을 위한 일이 헛된 일이에요. 영혼을 생각하지 않고 먹고 마시고 좋은 거 입고 그러면 인생 잘 사는 건가요? 영혼을 생각하며 살아야죠. 만약 먹고 잘 입고 그게 다라면 인생하고 동물하고 뭔 차이가 있어요? 달라야 돼요. 우리는 영혼을 위해, 동물은 영혼이 없어요. 우린 영혼을 생각하며 사는 거예요. 헛된 일, 헛된 일. 제가 언젠가 화장실을 위해 산 여인 그런 얘기 했는데 기억나요? 화장실을 위해 산 여인. 너무 가난해가지고 남의 집 세 사는데 주인집하고 화장실을 같이 써요. 그러니까 늘 불편하지. 화장실도 주인 우선이잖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학교 가기 전에 직장 가기 전에 거기 가야 하잖아요. 시간이 거의 동시인데 늘 주인집 그래가지고 막 한이 맺힌 거예요. 어떻게든 화장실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집 하나. 그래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집 하나 샀어요? 만족할까요? 어느 날 친구 집 갔더니요, 아파트 가보니까 화장실이 두 개. 안방에도 있고 밖에도 있고. 자기네 집은 하나라 그냥. 어. 화장실 가려면 그냥 아빠, 애들 막 싸워 쌌는데 화장실 두 개 있는 집 살면 얼마나 행복할까? 죽어라고 노력해서 화장실 두 개 있는 집을 샀습니다. 근데 병이 악화돼서 죽었어요. 그래서 그 여자 화장실을 위해 산 여인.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되기 쉬워요? 헛된 것에 요란 떨다가 인생 끝난다. 재물을 쌓으나 누가 취할는지 알지 못한다. 여러분, 재물은 쌓는 게 아니에요. 성경 어디에도 재물을 쌓으란 말 없어요. 재물은 누리는 거예요. 재물 있으면 누리세요. 맛있는 것도 먹고 여행도 하고 돈 있으면 자식들도 주고 누리세요. 하나님이 정한 법칙이 있어요. 누구도 딱 세상에서나 재물이 필요하지 죽으면 십 원 한 장 못 가지고 가도록 하나님이 딱 정해놨어요.
죽으면 십 원 한 장 못 가져갑니다. 안 먹고 뭐하고 애들한테 남겨주고 가야지. 남겨주면 뭐 그것도 별 수 없어요. 주긴 주세요. 주지 말란 말이 아니고 노력 없이 받은 재물 바로 쓰는 자식들 별로 없어요. 또 인생을 바로 살도록 잘 가리키는 게 부모의 사명이지요. 그 뭐 돈 많이 남겨준다고. 저는 목회하면서도 그런 거 많이 깨달아요. 너무 귀한 걸 거저주면요, 고마운 줄 몰라요. 전혀 몰라요. 자식들한테도 그렇게 잘 부모들이 해야 돼요. 쌓는 곳은 어디라 그랬어요? 하늘나라에 쌓지 재물은 세상에 쌓는 게 아니래요. 그러니까 있으면요, 하나님 영광 위해서도 쓰고 자기들 위해서도 쓰고 이웃을 위해서도 쓰고 쓰다 죽으세요. 그게 멋지게 사는 사람입니다. 내 인생 무엇을 위해 사는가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천사처럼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천사처럼 못 살아요. 그러나 이건 분명해야 돼요. 내가 중간에 넘어지고 잘못하고 이런 거 다 있을 수 있어요. 있는데 적어도 나는 이것을 위해 산다. 인생의 목적은 분명히 알고 살아야 돼요. 이것을 위해 나는 산다. 그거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 다윗은요, 정말 위대한 사람이에요. 생각이 깊어요. 생각이 아주 높아요. 생각이 넓어요. 생각이 많은 사람이니까 시를 이렇게 많이 썼지요. 매일매일 열심히 삽시다. 음. 우리도 오후 세 시에 커피를 마십시다. 커피 못 마시면 홍차라도, 녹차라도, 따뜻한 물이라도 한 잔 마시면서 지금까지 한나절 살아온 거 생각하고 앞으로 나머지 어떻게 살까 좀 생각하면 하루하루 내 삶이 어떻게 될까요? 나아지겠죠. 이제 저도 이제 나이 든 편이니까요. 연세 드신 분들이 빠지기 쉬운 잘못. 나는 쉬어야 할 나이야. 내 나이에 쉬어야지. 다 내려놓고 쉬어야지. 그건 잘못이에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인생은 마라톤과 같아요. 꼬린 지점이 저쪽에 보여요. 아이, 꼬린 지점 보인다. 쉬자. 그런 경주자 있어요? 그건 엉터리죠. 꼬린 지점이 보일수록 더 열심히 달리죠. 그렇게 사셔야 돼요.
생각하며 삽시다. 아이고, 아멘이 너무 적어. 생각하며 삽시다. 비행기요? 비행기 다들 타보셨죠? 비행기가 이렇게 쫙 달리다가 어느 지점에 오면, 속도가 붙은 어느 지점에 오면 날개를 쫙 내리면서 공기의 저항의 힘으로 하늘로 올라갑니다. 근데요, 막 달리다가 그 지점을 놓치면요, 큰 사고 납니다. 올라가지 못하면 처박힙니다. 그럼 큰 사고죠. 만약에 사고가 안 나더라도 나르지 못하는 비행기는 뭐 자동차지요. 자동차 치고도 괜히 값만 비싸지 날개 달렸으니 시내를 돌아다닐 수 있어요. 뭐 진짜 쓸모없는 자동차지. 어, 이거예요. 우리가 인생 살면서 전체 인생을 볼 때 어느 시점에 딱 날라야 돼요. 이때 못 나르면 진짜 좀 어려워져요. 만약에 못 날랐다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다시 준비하고 속도를 내가지고 또 시점을 잡아서 떠야 됩니다. 떠야 돼요. 근데 비행기, 그 무거운 비행기가 뜰 때 말이에요. 가장 힘든 때예요. 속력 달리다가 날개를 내려가지고 공기의 저항을 막 안고 떠야 되니까. 인생이 그래요. 뜰 때 힘들어도 떠야 되는 거예요. 뜨기만 하면 저 아름다운 하늘 훨훨 나는 비행기인데 오늘 우리가 뜨질 않아요. 시점을 자꾸 놓치는 거야. 그러니까 하루 오후 세 시 그때 한번 하루를 뜨고 또 계속 생각하며 살면 뜰 수 있어요. 뜹시다. <laughs> 하루하루 생각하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 일 분 동안 하나님, 저도 다윗처럼 내 인생의 마지막 날, 인생의 짧음, 내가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지 생각하며 살게 해 주십시오. 기도하십니다.